다 같이 새벽 기도회 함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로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84장 부르겠습니다. 384장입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찬송가 375장입니다. 찬송가 375장 부르겠습니다. 나는 갈 길 모르니 주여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어디 가야 좋을지 나를 인도하소서. 아무것도 모르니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어찌해야 좋을지 나를 가르치소서. 아이같이 어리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힘도 없고 약하니 나를 도와주소서. 마음 심히 슬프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의지 없이 다니니 나를 위로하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05페이지에 있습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까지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홍해에서 이스라엘을 인도하매 그들이 나와서 수르 광야로 들어가서 거기서 사흘길을 걸었으나 물을 얻지 못하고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의 말을 들어 순종하고 내가 보기에 의를 행하며 내 계명에 귀를 기울이며 내 모든 규례를 지키면 내가 애굽 사람에게 내린 모든 질병 중 하나도 너희에게 내리지 아니하리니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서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늘 동행하시고 또 순간순간 지혜와 능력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15장에는 반대되는 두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15장 앞부분은 하나님의 구원을 찬양하는 그런 그 이야기로 가득 차 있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의 손에서 이제 구원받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죠. 오늘 말씀 바로 앞에 나오는 21절에도 아론의 누이인 미리암과 또 많은 여인들이 부르는 찬양이 나와 있습니다. 21절에 이런 말씀이 있죠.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시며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아주 아름다운 찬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들은 너무 기뻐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시간을 가지죠. 이때 그들은 아마 이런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아, 이제부터 모든 어려움은 끝날 것이다. 앞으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정말 잘 인도해 주실 테니 이제부터는 걱정할 필요가 없다. 앞으로는 그 고통과 눈물이 없을 것이고 꿈꾸는 것처럼 아름다운 일만 일어날 것이다. 아마 그런 큰 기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 22절에는 전혀 다른 이야기가 나오죠. 그들은 홍해를 벗어나서 수르 광야로 들어갔습니다. 수르라는 말이 바위라는 뜻이거든요. 바위가 많은 거친 땅을, 광야를 사흘 동안 헤매고 다녔어요. 그런데 정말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광야 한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한 물이 없었던 것입니다. 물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정말 큰일이었습니다. 이러다가 죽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막 한가운데에 숲이 우거진 오아시스가 보인 거죠. 물이 가득한 것을 보고서 그들은 아마 소리를 지르면서 달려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생각지 못한 일이 다시 생기게 돼요. 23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23절 말씀입니다. 마라에 이르렀더니 그곳 물이 써서 마시지 못하겠으므로 그 이름을 마라라 하였더라. 사람들이 그 오아시스에 들어가서 물을 마시더니 모두 인상을 찡그리며 물을 내뱉는 것입니다. 너무 써서 아무리 목말라도 도저히 마실 수 없었던 거예요. 3일이 지나서 겨우 이제 오아시스를 찾았는데 그 물은 마실 수 없는 쓴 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정말 물이 없는 것보다 더 고통스러운 일이 아니었을까요? 물을 보고도 마실 수 없는 처지가 되었으니 그 기분이 어땠겠습니까? 화가 났죠. 그래서 모세를 원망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여기까지 데리고 와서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잘 살게 해 주셔도 될까 말까인데 이렇게 큰 고생을 시키는 이유가 뭡니까? 마구 모세에게 퍼부었습니다. 아마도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앞으로까지 다 지나는 동안 가장 힘든 시간 중 하나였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못 살다가 잘 사는 것은 쉽죠. 그러나 잘 살다가 못 사는 것은 참 적응하기가 어려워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난 400년 동안 세계 최강대국이라고 하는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그곳은 농사짓는 그런 사회였기 때문에 먹을 게 풍부했어요. 나일강이 나라 한가운데를 가로지르고 있어서 땅이 아주 좋고 수리시설이 잘 발달되어서 저수지가 군데군데 있었습니다. 어디서나 물을 마실 수가 있었죠.
애굽에 계속 있었으면 잘 먹고 불편하지 않게 살았을 텐데 괜히 하나님을 믿겠다고 따라 나왔다가 이게 무슨 일입니까? 그들은 아마 후회를 했을 것 같습니다. 200만이나 되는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3일 동안 뜨거운 해 아래에서 광야를 걸어와서 겨우 물을 찾았는데 못 마시게 된 거죠. 다들 두려움과 불안에 사로잡혔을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죽겠구나. 우리도 이와 비슷한 경험을 할 때가 있죠. 예수를 안 믿던 사람이 마음을 먹고 교회를 나옵니다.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을 들어보니까 예수만 믿으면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쌓을 곳이 없게 주신다. 영혼이 잘 되고 범사가 형통하고 강건하다. 그 말씀을 들으니까 힘이 생기고 또 소망이 생겼습니다. 야, 예수님만 믿으면 사업도 잘 되고 아이들도 성공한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은가 그렇게 생각하고 기대를 가지고 교회를 다니게 돼요. 그런데 큰 기대를 가지고 있었는데 별로 달라지는 게 없는 것입니다. 오히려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이 자꾸 생기고 그때 그 사람이 어떨까요? 깊은 실망에 빠지겠죠. 예수를 믿으면 축복받는다고 하고서 정말 하나님께서 지켜주신다고 하고서 이게 무슨 일인가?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그들은 아직 믿음이 어려서 시험에 들고 말았죠. 절망이 밀려오니까 그들의 분노가 엉뚱한 곳으로 나타났어요. 지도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24절 말씀인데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24절 말씀입니다. 시작. 백성이 모세에게 원망하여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마실까 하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다 당신 때문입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광야로 가자고 해서 여기까지 와서 이제 우리가 목말라 죽게 되었습니다. 마실 물을 내놓으시오 라고 따진 겁니다. 모세가 참 기가 막혔을 거예요. 3일 전까지만 해도 홍해를 건너는 정말 기적 같은 승리를 체험했잖아요. 그때 사람들은 모세를 향해서 존경하고 아주 좋아하고 그랬다고요. 그런데 광야에서 물이 떨어지고 오아시스의 물이 쓰니까 그 모세가 잘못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를 이제 타겟으로 삼아서 원망을 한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민심이라는 것은 이렇게 참 변덕스럽습니다. 그리고 무섭기까지 해요. 사람들은 어제의 은혜는 다 쉽게 잊어버리고 금방 비난하고 원망하고 아주 무서워집니다. 모세가 참 속상했을 거예요. 영적 리더가 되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욕을 먹을 일이 참 많은 거죠. 이 은혜를 모르는 사람들아, 사흘 전에 누가 너희를 홍해에서 구해냈는지 벌써 잊어버렸느냐? 물이 쓴 게 내 탓이냐? 모세가 그렇게 설명도 하고 화를 내면서 맞받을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모세는 억울하고 분한 마음을 가지고 사람들과 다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사람들에게 억울한 원망을 들을 때 인간적인 감정을 가지고 싸우지 않아요. 모세가 그랬던 거죠. 25절 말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25절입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한 나무를 가리키시니 그가 물에 던지니 물이 달게 되었더라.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모세는 속상한 마음을 가라앉히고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을 설득하거나 또 변명을 하거나 설명을 하거나 또 화를 내지 않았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첫 번째 일이에요. 이것이 가장 빠르고 정확한 문제 해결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먼저 이렇게 움직여서는 안 됩니다. 기도해야죠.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사람들에게 억울한 원망을 들을 때가 참 많아요. 그럴 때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어려운 일이 올 때 어떤 일이든지 먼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가장 잘 아시고 가장 합당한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은 바로 그 옆에 있던 한 나무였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 나무를 마라의 쓴 물에 던지게 하셨습니다. 나뭇가지가 물에 던져지니까 물이 달게 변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 샘으로 달려들어가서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마실 수 없었던 쓴 물이 바뀐 거예요.
그 쓴 물은 바로 세상이 주는 모든 것들을 상징합니다. 멀리서 보니까 물 같아서 달려 들어가서 마셨는데 알고 보니까 마실 수 없는 쓴물이에요. 세상이 우리에게 주는 것들이 그렇습니다. 돈과 명예와 쾌락 같은 세상의 물은 정말 그럴듯해 보이죠. 아주 시원하겠다. 그러나 마시고 나면 우리 영혼에 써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사람을 죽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광야 한가운데에서 나무를 준비하셨어요. 그래서 결정적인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셔서 이제 그 나무를 물에 던져서 달게 하죠. 놀랍지 않습니까? 그 많은 백성들의 물 문제를 해결해 준 것은 바로 그 나무였습니다. 여기서 이 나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보혈의 능력이죠. 그 나무가 그 주위에 있었다고요. 그런데 편하고 잘 나갈 때는 그 나무를 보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나 광야에서 목말라 죽어갈 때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를 살리는 능력으로 다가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세가 기도하니까 하나님께서 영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 나무를 보게 하셨죠. 그리고 그 나무를 던지라 말씀하셨어요. 위기 때 기도하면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에게 보이게 됩니다. 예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되는 거죠. 우리의 가정, 직장, 결혼, 예수님의 은혜라는 그 귀한 나무를, 십자가의 나무를 통하지 않고서는 쓴 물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변할 줄로 믿습니다. 25절 말씀 우리가 읽었는데 그 뒤를 보면 이런 말씀이 나와 있어요. 거기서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법도와 율례를 정하시고 그들을 시험하실세. 그냥 광야를 지나다 보면 헤매다가 누구나 죽게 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리시기 위해서 법을 주셨어요. 그것을 따라갈 때 약속의 땅까지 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어떤 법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나뭇가지를 던지니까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것을 보았지. 앞으로 어떤 상황을 만나도 당황하거나 불평하지 말아라. 대신에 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내 말에 순종해라. 그러면 어디에 있든지 마라의 기적을 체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 광야 같은 인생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가는 군데군데 목마름이 있을 거예요. 마라의 쓴물을 만나게 되겠죠. 그럴 때 우리 자신을 의지하지 말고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 원망하거나 화를 내지 말고 하나님께 모든 문제를 맡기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는 놀라운 하나님의 손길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같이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어려운 일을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 수 있는 믿음을 주시옵소서. 교회의 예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새벽 기도회, 또 수요 예배, 주일 예배, 하나님께서 부흥을 허락하옵소서. 성령의 은혜가 넘치고 모두 뜨거워지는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그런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교인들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가장 소중한 것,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믿음 주시고 깨어나서 산 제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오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광야 같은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의 여러 예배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모든 예배, 새벽 기도회, 수요 예배, 주일 예배까지 부흥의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고 정말 주님을 참으로 예배할 수 있는 부흥이 우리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 가장 필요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잘 믿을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어디서나 산 제물이 되어 하나님을 기뻐하시는 인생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은혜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셔서 광야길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광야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잘 훈련받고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